정부가 신용카드의 소득공제를 축소하는 등 비과세 감면 제도에 대한 정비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어제 열린 납세자의 날 기념행사에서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와 같이 도입 취지가 어느 정도 이뤄진 제도에 대해서는 그 축소 방안을 검토하는 등 비과세 감면 제도 전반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를 거쳐 정부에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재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칠 년 신용카드 소득공제로 인한 정부의 조세 지출 금액은 일조 팔천오백삼십칠억 원으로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일몰이 도래합니다. 홍 부총리는 폐업한 영세 자영업자 등의 재기 지원을 위해 영세 자영업자의 체납액 경감 방안을 적극 모색하고 공익법인에 대한 외부 감사 기준을 마련해 공익법인이 편법 증여나 탈세 수단으로 활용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